와락이 생기고 그 안에서 자원활동가들 그리고 자원활동에 참여해 주시는 정신과 의사들 또 심리상담하는 분들 많은 활동가들이 같이 시민들이 결합을 해서 조금씩 나아지고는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처음에 가서 이분들 대상으로 심리검사를 했는데 임상적으로 말하면 우리가 검사 중에 SOS 사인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죽기 직전에 사람이 보내는 신호, 심리적인 신호 같은 것인데 이 내부 집단의 SOS 사인이 아주 심각하게 올라와 있어서 우리가 지금 와락으로 인해서 이렇게 열심히 하고는 있지만 그것으로는 너무 지금 힘이 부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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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민간에서 한다는 것이 인력의 문제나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지금 전체적으로는 여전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늘 불안합니다.
네, 네. 지금 <clears throat> 일반적인 우울 증세와 좀 질적으로 다르다고 말씀하시고 방사능에 피폭 당한 것 같은 비유를 하셨는데, 지금 현재는 아마 많은 분들에게 조금 조금씩 후원을 받아서 운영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이 와락이 이제 정부 차원이나 또는 사측으로부터 이렇게 좀 조금이라도 지원을 받았거나 좀 관심을 표명했거나 이런 적이 있습니까?
쌍용차 사측으로는 받은 적이 없고요.
네.
그리고 정부까지는 아니고 평택시에서 약간의 지원을 해주셨는데 자원활동가들이 시민들이 십시일반 내주시는 그 기금에 비하면 아주 적은 부분입니다.
네, 네. 네, 네, 네. 평택의 지자체네요.
네, 그렇죠.
네, 그렇군요. 예. 혹시 사측에서는 우리 이유일 회장님께 수 있겠는데요. 사측에서는 이 와락 운영이라는 것에 대한 중요성 이런 것들을 좀 평가하고 계시나요?
예, 들어서 잘 알고 있습니다.
지원할 용의는 없으신가요?
아, 제가 우선 제 의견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와락에서 저희 쪽의 그 사정 얘기는 한 번도 들은 적이 없습니다. 저희 쪽의 얘기를 들으시고 저희가 정말 진정성 있게 한다면 저희 회사가 그걸 왜 마다하겠습니까? 지원할 용이 있습니다.
저희 측의 사정 얘기를 듣는다는 거는 지금 22명이 목숨을 잃고 해고된 2, 3천 명의 그 가족들의 절망을 보듬어 안고 자원봉사자로 이렇게 일을 하고 계시는 분인데, 그분들이 이 쌍용자동차의 입장을 어떻게 듣나요?
그런 말씀이 아니고요. 저희 회사의 처한 입장, 즉 현재도 엄청난 숫자의 적자를 감수하고 지금 마힌드라가 이걸 운영해 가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지금 어렵다는 말씀이신데 제가 생각할 때는 조건을 따지지 말고 이런 일은 정말 인간적으로 정말 너무나 절망에 빠져서 목숨을 잃는 극단적인 상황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조건 없이 저는 지원해야 되는 것이 오히려 맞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여쭙겠는데요. <clears throat> 지금 모두 다 걱정하는 것이 22사람의 희생자가 나온 것에 대해서 정말 이것은 사회적으로 경악할 만한 일입니다. 그런데 23번째의 희생자가 나오면 어떡하나 하는 조마조마한 절박한 마음들을 우리가 다 가지고 있습니다.
네.
노동자나 노동자 가족들은 더 말할 것도 없다고 생각하는데 추가 희생을 막기 위한 와락회사의 가장 시급한 대책은 무엇일까? 이런 것에 대해서 좀 자유롭게 말씀을 해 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추가 희생, 23번째 희생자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와락하고 쌍용차 해고 노동자들을 만나면서 상담하면서 계속 제가 인터뷰를 하거나 기회가 있을 때마다 말씀드린 것이 제가 14번째 사망자 때 거기 갔었는데요. 치료를 시작하다 보니까 이 상황이 너무나 처절해서 너무 급박하고 이거는 울트라 이머전시입니다. 자살 충동이나 심각한 자살 사고 그리고 또 자살 시도를 한 사람이 제가 만났던 조합원들 중에 8알이 넘는 상황이고요.
네.
그래서 제가 좀 흥분하게 <laughs> 예, 너무 심각한 상황이어서 지금 23번째 사망자 저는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가능성 얼마든지 있고요. 그리고 요즘에 그런 느낌을 많이 받는데 개인적으로 조합원들과 내밀한 얘기를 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지금 우리가 대한문 분향소를 설치하고 많은 시민들이 의자놀이도 그렇고 이 쌍용 해고자들의 내상들을 많은 시민들이 알아주시고 그래서 마음을 포기하는 분들이 무척 증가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주십시오. 네.
많이 증가하고 있어서 말하자면 뚝이 무너지려고 하는데 시민들의 힘으로 조금씩 조금씩 주먹으로 틀어막고 몸으로 틀어막고 그래서 지금 버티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는 시민들의 힘으로 더 버티기가 어렵고요. 국회 오늘 이런 자리를 빌어서 국회에서 포기하시면 저는 23번째 사망자가 머지않아 꼭 나올 거라고 예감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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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심각하다는 말씀이셨는데.